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일 미국 뉴욕주 제리코. 이날 로널드 코엔이라는 남성이 자신의 집 지하실 구석에서 오래된 드럼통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사실 이날 로널드가 발견한 오십오 갤런짜리 드럼통은 구 년 전인 천구백구십 년 처음 그가 이 집에 이사올 때도 존재했던 드럼통이었습니다. 당시 로널드는 집을 넘겨받고 몇 주가 지나서야 지하실에 숨겨져 있었던 드럼통의 존재를 확인했습니다. 로널드는 흉측하게 생긴 드럼통을 치워버리려고 했으나 백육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드럼통은 너무 무거워 혼자서 밖으로 옮길 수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로널드는 드럼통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꺼낸 뒤 통을 밖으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이때 로널드는 드럼통 위에 큰 글씨로 치명적인 화학물질이 들어있으니 절대로 열어보지 말라고 쓰여있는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로널드는 통 위에 쓰여있는 경고문구를 보고 겁이 나 드럼통을 여는 것을 포기했고 바로 드럼통을 지하실 구석으로 밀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로널드가 발견한 미스터리한 드럼통은 수년 동안 그대로 지하실에 방치되었고 그 이후부터 로널드와 그의 가족들은 드럼통의 존재를 완전히 잊고 살았습니다. 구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여름, 로널드는 급하게 이사를 하기 위해 부동산에 급매로 집을 내놓았습니다. 다행히도 로널드는 몇 주 만에 집에 들어오기로 한 세입자를 구했습니다. 며칠 뒤 세입자는 로널드의 집을 둘러보다가 지하실 구석에 방치된 드럼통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세입자는 통을 보자마자 바로 집주인 로널드에게 이 흉측한 드럼통을 치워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세입자의 말에 로널드는 당황한 표정을 지으며 드럼통은 처음 자신이 이 집에 이사올 때부터 있었던 통이라고 말했고 너무 무거워 치우기 힘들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로널드의 말에 세입자는 드럼통을 치워주지 않으면 집을 계약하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당시 로널드는 한시라도 빨리 이사를 해야만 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람을 불러 드럼통을 치우기로 결정합니다. 세입자가 떠나자 로널드는 부동산 중개인에게 연락하여 세입자가 지하에 있는 드럼통을 치워달라고 부탁했다고 말했고 쓰레기차가 오기 전에 드럼통을 지상으로 옮겨야 하니 집으로 사람 좀 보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로널드의 부탁을 받은 부동산 측은 즉시 두 명의 남성을 그의 집으로 보내주었습니다. 이렇게 로널드는 수십 년 만에 지하실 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던 드럼통을 밖으로 옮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몇 시간 뒤 로널드의 집 앞에 환경미화원들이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환경미화원들은 드럼통을 수거하지 않았고 통에 쪽지 하나를 남겨두고 그대로 떠나버렸습니다. 깜짝 놀란 로널드는 즉시 드럼통에 붙어있는 쪽지의 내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환경미화원은 드럼통이 너무 무거워 수거할 수 없으니 이 통을 치우기로 하면 위생국에 연락하여 따로 수거 약속을 잡으라는 메모를 남겼습니다. 메모를 본 로널드는 드럼통의 내용물을 덜어내어 통의 무게를 줄이면 환경미화원들이 바로 통을 수거해 갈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결국 로널드는 위험을 무릅쓰고 화학물질이 들어있을지도 모르는 드럼통을 열어보기로 결정합니다.
로널드는 마스크를 쓰고 드라이버를 사용해 드럼통의 고정링을 떼어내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굳게 닫혀있는 드럼통의 뚜껑을 천천히 들어올렸습니다. 뚜껑이 열리자 로널드는 드럼통 안에 또 다른 부식된 통 하나가 들어있는 것을 목격합니다. 두 번째 통을 보자마자 로널드는 통 안에 분명 엄청난 것이 들어있을 것이라고 확신했고, 이 모든 상황은 로널드의 호기심을 더 크게 자극했습니다. 흥분한 로널드가 바로 두 번째 드럼통의 뚜껑을 들어올렸을 때 참을 수 없는 엄청난 악취가 통 안에서 올라왔습니다. 드럼통 안에는 수천 개의 작은 플라스틱 구슬이 들어있었고 끈적끈적한 녹색 염료가 통 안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로널드는 인상을 쓰고 통 안에 들어있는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이때 무엇인가 발견한 로널드는 비명을 지르며 그 자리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당시 로널드는 플라스틱 알갱이 속에 파묻혀 있는 여성의 손과 발을 보고 놀라 그 자리에 쓰러진 것이었습니다. 집안에 있었던 로널드의 아내가 무슨 일이냐고 말하며 현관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로널드는 아내에게 이쪽으로 오지 말라고 소리쳤고 바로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잠시 후 로널드의 집에 경찰들이 도착했습니다. 평화로운 마을 제리코는 금세 살인사건 현장으로 변하였고 마을 사람들은 로널드의 집 앞에 모여 어떻게 된 상황인지 지켜보았습니다. 드럼통을 살펴본 경찰은 통 안에 여성의 시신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가능한 한 많은 증거를 보존하기 위해 드럼통을 그대로 연구소로 보냈습니다. 검시관들은 조심스럽게 드럼통에 들어있는 시신을 꺼내었고 시신과 함께 들어있는 물건들도 꺼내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드럼통 속에 있는 물건들은 플라스틱 알갱이와 플라스틱 인조꽃 그리고 종이 몇 장과 주소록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당시 종이와 주소록이 녹색 염료 속에 수십 년 동안 담겨 있었기 때문에 무엇이 작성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시신을 부검한 검시관들은 발견된 여성이 이십 세에서 삼십 세 사이의 백인 또는 히스패닉 여성이라고 보았습니다. 검시관은 그녀의 키가 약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일 것이라고 말했고 입고 있던 옷의 스타일을 보아 약 삼십 년 전에 미국에서 살았던 사람이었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여성의 시신은 수십 년 동안 완전히 밀봉된 드럼통 안에 들어있었기 때문에 상당 부분 미라화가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때문에 검시관들은 여성의 시신에서 지문을 채취하여 신원을 확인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비록 그녀의 상태 때문에 신원을 확인할 수 없었지만 시신에서 몇 가지 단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앞니에 금으로 된 매우 독특한 치아 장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가 남미 국가에서 왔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시신을 엑스레이로 촬영한 결과 놀랍게도 그녀의 뱃속에서 약 구 개월 된 남자아이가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피해자가 사망했을 당시 곧 출산을 앞두고 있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시관이 발표한 피해 여성의 사인은 둔기에 의한 외상이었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누군가에게 공격받고 쓰러진 뒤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들과 함께 드럼통 속에 갇혀 사망한 것으로 최종 결론을 지었습니다. 이렇게 시신에 대한 조사가 끝났으나 아직 시신의 신원만 미스터리로 남아있었습니다. 경찰은 피해자의 신원도 파악하지 못한 상황에서 수십 년 전에 발생한 살인사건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결국 경찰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드럼통 속에서 발견된 주소록의 연락처를 복원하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연구소 측은 적외선 분석기를 사용해 열화된 주소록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정말 기적적으로 변질된 글씨 중 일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발견한 것은 캐시 안드라데라는 여성의 이름과 그녀의 전화번호였고, 두 번째로 발견한 것은 하워드 엘킨스라는 남성의 이름과 그의 전화번호였습니다. 경찰은 먼저 캐시 안드라데라는 여성의 번호로 전화를 걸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캐시 안드라데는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대로 같은 전화번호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전화를 받은 캐시에게 드럼통 속에서 임산부의 시신 한 구를 발견했는데 그녀가 가지고 있던 주소록에 캐시의 연락처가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경찰의 말에 캐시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드럼통 속에서 발견된 임산부의 시신은 삼십 년 전 실종된 자신의 친구 레이나 마로킨이라고 진술했습니다. 캐시는 주소록에 적혀있는 또 다른 이름 하워드 엘킨스라는 남자가 레이나를 살해한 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그녀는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인 천구백육십구 년 실종된 친구 레이나의 이야기를 경찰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드럼통 속에서 발견된 여자 레이나 마로킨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이일 엘살바도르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레이나는 이십 대 초반에 결혼하였으나 바로 이혼하였고 실패한 결혼 생활을 극복하고 다시 새 인생을 시작하기 위해 천구백육십육 년 팔월 미국으로 이주했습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미국으로 이주한 레이나는 꼭 성공하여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기로 결심했고 자신의 꿈을 이루어줄 장소로 뉴욕을 선택했습니다. 미국 땅을 밟은 레이나는 당연히 돈이 없었기 때문에 뉴욕에 있는 이민자 여성들을 위한 숙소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바로 레이나는 돈을 벌기 위해 낮에는 보모로 일했으며 저녁에는 영어학원에 등록하여 공부했습니다. 그녀는 하루라도 빨리 미국에 적응하기 위해 영어 공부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레이나는 영어 공부를 하던 도중 같은 반 친구이자 자신과 같은 이민자인 캐시 안드라데라는 여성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레이나와 캐시는 어려운 일, 슬픈 일, 기쁜 일 등 모든 일을 공유할 만큼 친한 친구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당시 레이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가족들에게 편지를 썼으며 수시로 가족들에게도 미국으로 넘어와 함께 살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레이나는 완전히 미국에 매료되었고 정말 미국을 사랑했으며 하루라도 빨리 미국인이 되기를 열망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드디어 미국 영주권을 얻은 레이나는 보모일을 그만두고 맨해튼에 있는 멜로즈 플라스틱이라는 인공꽃을 만드는 공장에 취직했습니다. 레이나는 낮에는 플라스틱 공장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패션에 관한 공부를 하기 위해 야간 학교에 다니며 자신의 꿈을 향해 전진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레이나가 다니던 플라스틱 회사는 하워드 엘킨스가 소유한 회사였는데, 하워드 엘킨스라는 사람은 드럼통에서 발견된 주소록에 쓰여 있었던 남자의 이름이었습니다. 이민 이 년 차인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 세가 된 레이나는 친구 캐시에게 이민자 숙소에서 나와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고 자랑했습니다. 캐시는 친구 레이나가 고급 아파트에 입주하게 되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고 레이나에게 이 비싼 집을 어떻게 구한 것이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친구 캐시의 말에 레이나는 부끄러운 미소를 지으며 남자친구가 집을 구해줬다고 말했고 사실 지금 남자친구의 아이를 임신 중이라고 친구 캐시에게 고백했습니다. 레이나의 깜짝 발표에 캐시는 너무 부럽다고 말하며 레이나에게 남자친구가 어떤 사람인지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친구의 말에 레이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사실 남자친구가 이미 세 자녀를 둔 결혼한 유부남이라고 말했고 그가 자신이 일하는 회사 사장인 하워드 엘킨스라는 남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레이나의 말에 친구 캐시가 깜짝 놀라자 레이나는 캐시를 진정시키며 곧 남자친구가 아내와 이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레이나는 남자친구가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아내와 이혼한다고 했고 천구백육십구 년 봄에 결혼하자고 했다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어서 레이나는 남자친구가 이미 결혼하고 함께 살 신혼집까지 구해두었다고 말했습니다. 레이나는 남자친구를 정말 사랑한다고 이야기했고 남자친구의 아이들도 곧 태어날 자신의 아이와 함께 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말로 당시 레이나는 남자친구와 행복한 미래를 꿈꾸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캐시는 친구 레이나가 정말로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더 이상 레이나의 남자친구에 대해 물어보지 않기로 하고 친구의 미래를 응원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레이나는 어느 날부터 갑자기 남자친구 하워드가 자신을 피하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레이나는 캐시를 찾아가 불안한 마음을 이야기했고 남자친구가 자신을 버린 것이 아닌지 걱정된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캐시는 레이나에게 곧 아기가 태어날 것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고 했고 남자친구가 널 버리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하며 레이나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레이나의 남자친구 하워드는 아내와 이혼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는 내연녀 레이나를 피해 다녔습니다. 남자친구 하워드의 행동 때문에 레이나는 점점 미쳐가기 시작했고 결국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일월 어느 날 밤, 캐시는 친구 레이나로부터 걸려온 전화를 받았습니다. 레이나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너무 두렵다고 이야기했고, 남자친구에게 살해당할 것 같다고 말하며 도와달라고 소리쳤습니다. 캐시는 레이나에게 어떻게 된 것이냐고 물어보았고, 친구의 말에 레이나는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해 천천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날 이른 저녁, 레이나는 남자친구 하워드가 아내와 이혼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자 결국 격분하여 남자친구 하워드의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레이나는 하워드의 아내에게 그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했고, 지금 임신 구 개월 차라고 이야기하며 곧 자신이 하워드의 아내가 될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하워드의 아내는 레이나의 말에 깜짝 놀랐고, 잠깐 전화기를 끊지 않고 옆에 내려놓은 뒤 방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던 남편 하워드에게 레이나라는 여자를 아냐고 물어보며 어떻게 된 것인지 설명하라고 소리쳤습니다. 이 순간 레이나는 전화기 너머로 하워드와 그의 아내가 싸우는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아내 대신 전화기를 든 하워드는 레이나에게 주제 파악도 못하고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다고 말하며 곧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레이나를 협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워드는 곧 찾아갈 테니 기다리라고 말하며 전화를 끊어버렸고, 전화통화를 마치자마자 레이나는 두려움에 떨며 친구 캐시에게 전화한 것이었습니다. 친구 캐시는 레이나에게 설마 남자친구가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여자를 죽이겠냐고 말하며 레이나를 진정시켰습니다. 캐시는 오늘은 늦었으니 일찍 자라고 레이나에게 말했고, 다음날 아침 바로 레이나의 집으로 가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캐시는 레이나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레이나의 집 문은 활짝 열려 있었고 집안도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요리한 음식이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져 있었으며 추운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레이나의 부츠와 코트 그리고 장갑과 지갑이 그대로 집에 남아 있었습니다. 현장 상황으로 보아 레이나는 집에 조금 전까지 있다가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캐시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네 시간 동안 레이나의 집에 머물며 그녀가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으나 시간이 지나도 레이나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캐시는 바로 경찰서에 찾아가 친구 레이나가 사라졌다고 실종신고를 했고, 아마도 범인이 친구의 내연남 하워드일 것이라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레이나를 찾는 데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당시 미국 경찰이 소극적으로 행동한 이유는 레이나가 이민자 신분이라는 것이 큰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정적으로 레이나의 남자친구 하워드 엘킨스라는 인물은 당시에 뉴욕에서 영향력 있는 사업가였기 때문에 경찰은 그에 대한 수사를 시작하는데 큰 부담을 느꼈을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정말로 처음부터 경찰은 레이나가 하워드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이야기를 거짓말로 치부해버렸습니다.
엘살바도르에 있었던 레이나의 가족들은 그녀가 실종된 이후부터 딸의 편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레이나의 부모님은 엘살바도르 신문에 뉴욕에서 실종된 젊은 엘살바도르 여성을 찾아달라는 광고를 냈으나 실종된 레이나의 행방에 대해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천구백육십구 년에 발생한 레이나 실종 사건은 수사를 시작해 보지도 않고 바로 종결되었고 무려 삼십 년 동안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삼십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일 실종된 레이나가 드럼통 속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지하실에서 드럼통을 발견한 로널드 코엔은 이 집의 네 번째 세입자였는데 놀랍게도 처음 이 집을 소유했던 사람은 삼십 년 전 레이나의 내연남이었던 하워드 엘킨스였습니다. 수사를 시작한 경찰은 지하실에서 발견된 드럼통의 표면에서 드럼통을 만든 회사의 이름을 찾아냈습니다. 드럼통을 만든 회사는 과거 하워드의 회사인 멜로즈 플라스틱이라는 회사였고 드럼통의 생산연도는 레이나가 실종되기 사 년 전인 천구백육십오 년이었습니다. 경찰은 레이나의 친구 캐시의 증언과 드럼통에서 발견된 증거를 바탕으로 레이나의 내연남 하워드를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그를 찾아 나섰습니다. 하워드는 드럼통에 들어있던 주소록에 이름이 적힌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레이나가 일했던 회사의 대표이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드럼통이 발견된 집의 첫 번째 주인이기도 했기 때문에 누가 보아도 하워드가 이 사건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하워드는 이미 은퇴하여 아내와 자식들과 함께 플로리다에서 가장 부유한 지역 중 하나인 보카레이턴의 고급 저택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칠 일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구일 경찰은 하워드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는 인터뷰 내내 경찰에게 협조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이상한 소리만 반복했습니다. 하워드는 자신이 플라스틱 꽃 공장인 멜로즈 플라스틱의 소유주였다는 것은 인정했으나 경찰이 드럼통 사진을 보여주었을 땐 전혀 모르는 것이라고 말했고 회사에서도 이런 통은 본 적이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찰은 드럼통에서 발견된 레이나라는 여성의 사진을 보여주며 삼십 년 전 당신의 회사인 멜로즈 플라스틱에서 일했던 직원인데 혹시 그녀와 내연 관계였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경찰의 말에 하워드는 불편한 표정을 지으며 과거에 회사 여직원과 잠깐 바람을 피운 적은 있었으나 내연녀는 백인이었다고 말했고 히스패닉 여성과는 바람을 피운 적은 없다고 소리쳤습니다. 계속해서 하워드가 모르쇠로 일관하자 결국 경찰은 최후의 수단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하워드에게 당시 레이나가 임신 구 개월 차였다고 말하며 레이나의 뱃속 아이의 디엔에이를 하워드의 디엔에이와 비교해 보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경찰은 하워드에게 디엔에이 샘플을 제공해달라고 부탁했으나 하워드는 절대로 제공해줄 수 없다고 소리치며 경찰들을 집에서 쫓아내었습니다.
경찰은 하워드의 집에서 나가면서 곧 영장을 들고 찾아올 테니 기다리라고 말했고, 경찰의 말을 듣자마자 하워드는 매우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몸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경찰은 복귀하자마자 하워드의 디엔에이 샘플을 얻기 위해 즉시 법원에 영장을 발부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다음 날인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십일 아침 경찰은 성공적으로 영장을 발부받았고, 영장을 들고 다시 하워드의 집으로 출동할 준비를 했습니다. 이때 갑자기 경찰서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하워드의 아내였는데 그녀는 갑자기 남편이 사라졌다고 말하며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이렇게 갑자기 사라진 것은 처음이라고 말하며 전날 남편이 경찰과 인터뷰를 마치자마자 사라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하워드의 집 주변 씨씨티비를 열람하여 그의 행방을 추적했습니다. 조사 결과 하워드는 전날 경찰과 인터뷰를 마치자마자 월마트에 방문하여 총알을 구입한 뒤 사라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은 하워드가 스스로 목숨을 끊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서둘러 그를 찾아 나섰습니다. 이날 오후 하워드의 행방을 찾기 시작한 지 몇 시간 만에 경찰은 사라진 하워드를 발견했습니다. 하워드는 옆집 차고에서 발견되었는데 당시 그는 이웃집 차고에 몰래 들어가 에스유브이 차량 뒷좌석에 앉은 뒤 스스로 산탄총을 머리에 쏴 세상을 떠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미 하워드가 총에 맞고 사망했지만 경찰에겐 아직 할 일이 남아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하워드의 디엔에이 샘플을 채취하여 레이나의 뱃속 태아의 디엔에이와 비교하는 검사를 실시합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무려 삼십 년이나 지났기 때문에 이번 검사는 꽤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새로 도입된 디엔에이 기술 덕분에 검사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레이나의 뱃속 아이의 아버지는 총에 맞고 사망한 하워드 엘킨스라는 것이 밝혀집니다. 당시 칠십 세인 하워드는 자신의 죄가 밝혀질까 두려워 감옥에서 수감되어 그곳에서 최후를 맞이하는 것 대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을 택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후 경찰은 삼십 년 전인 천구백육십구 년 하워드가 레이나를 살해했을 당시 상황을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하워드는 레이나와 통화한 다음 날 아침 일찍 그녀의 집에 찾아가 레이나를 살해하고 그녀의 시신을 자신의 집으로 옮겼습니다. 그런 다음 하워드는 레이나의 시신을 드럼통에 넣었습니다. 아마도 하워드는 드럼통을 바다에 수장시킬 계획을 세웠고 바닷속의 드럼통을 완전히 가라앉히기 위해 드럼통 안에 플라스틱 알갱이를 채우고 녹색 염료를 넣어 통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하워드는 여기서 한 가지 실수를 하고 맙니다. 하워드가 드럼통에 이것저것 너무 많이 넣은 나머지 생각보다 통이 많이 무거워졌고 무려 백육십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무게가 된 것이었습니다. 혼자서 이 드럼통을 들고 바다에 나가는 것은 무리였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집 지하실 구석에 드럼통을 숨겨놓기로 결정합니다. 하워드는 드럼통 위에 큰 글씨로 통 안에 치명적인 화학물질이 들어있으니 절대로 열어보지 말라는 글을 작성했습니다.
이렇게 드럼통은 지하실 구석에서 무려 삼십 년의 세월 동안 방치됩니다. 하워드가 범인이라는 사실은 의심의 여지 없이 분명했기 때문에 경찰은 삼십 년 만에 드디어 레이나 실종 사건을 해결했다고 언론에 발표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용의자인 하워드가 비겁하게 스스로 세상을 떠나 그를 법정에 세울 수 없었습니다. 이후 레이나의 시신은 그녀의 고향인 엘살바도르에 보내졌고, 레이나의 고향에서 그녀의 장례식이 거행되었습니다. 당시 구십오 세였던 레이나의 어머니는 삼십 년 전 레이나가 통 안에 갇히는 꿈을 꾸었다고 했고, 그 꿈을 꾼 이후부터 딸에게 연락이 안 되었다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레이나의 어머니는 딸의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고, 바로 딸의 옆에 나란히 묻혔습니다. 이후 경찰은 발전된 기술 덕분에 레이나의 주소록에 작성된 메모를 추가로 발견했는데, 발견된 메모에는 내가 진실을 말했다고 화내지 마세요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